어, 엄마. 아빠도?
아범아, 잘 있지?
아범아, 잘 있냐? 아니, 우리는 너무 잘 있다.
너무 잘 있다.
아니, 근데 마침 어버이날이 다가오는데, 아이, 근데 마침 또 차가, 아이,
그러네. 아이고, 우리가 이걸 또 전봇대에 박아버렸지 뭐냐.
하지만 우리는 괜찮아요.
아무것도 필요 없다.
우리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.
아무것도 필요가 없다. 아이, 그런데 때마침 오늘 그 라이브쇼 그 알보 한다던데.
아이, 그 네이버 연합.
카플렉쇼.
아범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범아.
알겠어요, 알겠어. 카플렉쇼 꼭 챙겨볼게요.
아이고, 우리 TV 나온다. 아범아, flex는 언제 시작하는 거니?
아유, 지금이요. 지금 빨리 달려가야요.
지금이요?
지금 얼른 아들 전화요.
아이고, 전화요.
나 오늘 라임이 죽여요.
여?
네, 자 이렇게 <laughs> 자 지금 대환 필터와 함께 자 첫 번째 flex tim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 외쳐볼까요?
네.
Let's flex time!
Let's flex time!
Go go!
다음이요. 잠깐만, 잠깐만.
네.
지금 아이로드를 보니까 갑자기 또 생각이 났어.
무엇이?
내가 지난주에 읍내에 나갔단 말이야.
어. 어.
근데 아주 예쁜 처자를 봤어.
진짜?
밤에 내 차 옆에다 주차를 했는데 그 처자를 찾아야 돼.
어. 뭐야? <laughs>
찾아야 돼. 왜 찾아야 되냐면 내 차를 긁고 갔어.
누가 블랙박스를 이런 식으로 써? 아, 긁고 갔어?
근데 블랙박스를 확인해 봤는데 차량 번호가 안 보여.
그런 말이 다르지. 응. 안 보여?
임자가 물어주게.
<laughs> 미쳤나봐.
자 이렇게. <laughs>